학생 38명을 상대로 선호도를 좋아하는데 A 과자를 좋아하지 않는 학생이 선생님 좋아하지 않는 건 어떡합니까? 뭐야? 뭐 좋아하는 걸로 하면 되잖아, 그럼. 그럼 왜, B 과자를 좋아하는 애가 뭐야? 28명이죠? A 과자를, 그죠? 좋아하지 않는 학생이 38명인데, 그죠? 살짝, 자, 이거 마음에선 기억날 거야. 왜? 28명이 전부 다 A만 먹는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살짝 건우라 그랬잖아. 그지? 그 다음에 뭐라고요? B 과자를 좋아하지 않는 학생은 B 과자를 좋아하는 25명이겠네. 그지? 근데 뭐라고 했어? 아하, 모두 좋아하는 학생이 최대값, 아, 뭐야 이거? 최대값 25. 됐냐? 쏙. 최소값 뭐가 돼? 땡겨. 땡겨도 뭐가 돼? 40, 53인데 몇 명이었어? 38명을 넘어서면 안 되겠죠? 아무리 땡겨도. 그죠? 유령인간이 생기니까. 그럼 몇이 돼 이거? 15. 그러니까 뭐가 돼? 여기다 15를 써놓고 어떻게 들어간다 했지? 15니까 여기 몇이야? 뭐 이거만 구하면 되는 거야 그냥? 그러니까 최대값 최대값 오면 40 이렇게 되는 거. 이 정도는 뭐 쉬운 거고.